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아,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이렇게 얼굴 다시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루하루 지켜주시고 힘주시고 보호해 주시는데요. 어, 참 시간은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예배 드리고 돌아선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예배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빠르지만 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 순간순간 역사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인생 가운데에 여러분 크고 작은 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걸 꼭 생각하셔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들을 깨닫고 또 좋은 결정들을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이 야곱의 집에 어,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어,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이유를 찾을 때에는 어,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을 했거든요. 베델로 돌아와서 여기에서 주님을 예배하겠다라고 서원하고 그렇게 서원을 했었는데 그 서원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도 생긴 것이다. 그래서 이사를 가서 그쪽 어, 어, 으로 다시 옮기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게 되었다. 뭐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어, 꼭 그렇게까지 막 이렇게 어떤 일 잘못하면 이렇게 징계를 하셔가지고 그렇게만 일하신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을 꼭 보시고, 여러분, 우리에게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원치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무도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지금 십칠 절까지 읽어보고 이제 여러분 계속 이 뒤를 읽어봐도 이 딸이 어 이런 불미스러운 일을 당하고, 게다가 오늘 여러분 본문에 보면 디나는 강간을 당하고요, 그 집에 지금 잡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이거 하고 울면서 아빠한테 와가지고 아빠 하고 이런 지금 상황이 아니에요. 이 세겜이 어, 디나를 보고 너무 예뻤나 봐, 예뻤나 보죠. 그래서 자기 어, 아내로 삼겠다고 그렇게 해서 관계를 먼저 갖고서는 그러면 집에 지금 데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어, 그 안타까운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어, 그 일들 가운데에 어, 이런 일들을 당하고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어, 그러지를 않고 음, 그냥 자기 당황한 그 마음과 또 분노한 그 감정을 가지고 일들을 처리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 어떤 일, 우리 인생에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하지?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됐지? 하는 그런 순간들이 찾아와요. 근데 여러분, 그때 아 분명히 섭섭한 마음도 있고 화도 나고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마음들을 고스란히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세요. 여러분, 소리를 질러도 하나님께 소리 지르는 사람은 어, 하나님이 들으시고 꾸짖으실 것은 꾸짖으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 회복해 주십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하나님께 말하지 않고 사람에게 푼다든지 아니면 내가 혼자서 생각을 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실수하고 크게 실패하는 것들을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실 때 여러분, 첫 번째로 요 관점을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런 참 이 딸, 이 아들들만 수두룩한 이 집에서 딸이 있는데 얼마나 예뻤겠습니까? 그런데 그 딸이 이런 일들을 당했을 때에 여러분, 음, 하나님을 찾으시고 바로 하나님을 찾고 바로 하나님께 물으시는 아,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의 평생에는 요런 일들 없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원치 않는 일들, 어떤 다른 일들이 되었던 원치 않는 일들이 생겼을 때는 언제나 하나님께 바로 전화하시고, 하나님 뭔가 좀 이게 이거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하면 하나님이 어 그래 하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게 사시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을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이 디나는 지금 나이가 한 열세 살에서 열일곱 사이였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 이제 참 한참 예쁘고 아 이렇게 어 그럴 나이죠. 그리고 딱 호기심도 많고 그럴 때잖아요. 그래서 어 그 동네에 있는 자기 또래의 여자아이들 좀 보면서 친구를 좀 사귀어볼까 해서 그렇게 나아갔겠죠. 그랬다가 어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고 욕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강간하였다는 이 표현은 무엇이죠? 원치 않는데 어, 어거지로 어, 그런 관계를 했다는 것입니다. 어, 아주 못된 일입니다. 아주 못된 일이에요. 음. 여러분, 이 성행위 자체가 나쁜 것입니까? 성행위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성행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 여러분, 우리가 성행위가 없으면 우리는 태어나지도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좋은 것이고 사람에게 주신 놀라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을 통해서 남편과 아내가 둘이 한 몸이 되고 그리고 하나로 연합하고 그리, 그리하여서 연합의 그 신비와 그 기쁨을 맛볼 수 있게 하나님이 고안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쾌락도 있습니다. 육체적인 쾌락도 있고, 그리고 그 성을 통해서 자녀를 낳아서 그렇게 해서 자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방편으로 하나님이 삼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죄대, 죄에 물든 사람들이 이 성의 가치를 어, 폄하하고 그냥 쾌락만 추구하고 사람을 이 어떤 그런 대상으로 전락시켜 버려서 그렇게 하는 안 좋은 그런 것들이 죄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자칫 우리가 경건하게 산다 하는 것이 어, 성생활이 없이 산다라고 착각할 수 있어요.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어, 성경에 보면 어, 목마른 사람은 물을 마셔야 되잖아요. 아가서에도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솔로몬이 애타하면서 이야기할 때 너는 이렇게 아름답고 그렇게 하지만 너에게 생명의 물이 있지만 잠근 우물이고 봉한 샘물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샘물이 닦여 있으니까 어떻겠습니까? 어, 갈급하죠. 여러분, 어, 부부가 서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일과 아내가 남편에게 해줄 수 있는 일들 중에요, 그걸 돈이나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집안에 청소하는 거, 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가정부를 두어도 돼요. 어, 설거지, 뭐 빨래, 요즘에는 빨래 이렇게 모아가지고 바구니에다 해놓고 전화를 하면 와서 가져가고 세탁을 해가지고 갖다 주는 시대라고 하더라고요. 뭐 가정부를 써가지고 뭘 할 수도 있고, 밥을 대신 해줄 수도 있고, 안 되면 나가서 사 먹을 수도 있고, 배달을 시켜 먹을 수도 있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다른 사람들이 대신 해줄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성관계는 다른 사람이 대신 해줄 수 없어요. 이건 하나님께서 남편과 아내에게 주신 것이고, 그건 어, 누군가를 대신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 그걸 대신했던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사라가 사라가 그걸 대신해줘라고 부탁했는데 그 집이 큰 불화 가운데 빠지게 되었잖아요. 여러분, 어, 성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성욕을 우리에게 아름다운 선물로 주신 거라는 걸 생각하시고, 이 성욕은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 해소되어질 때에 가장 아름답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세겜은 거기에 대한 그런 것에 대한 지혜가 없었어요. 디나를 보았을 때 여러분 막 첫눈에 반한다 이런 경우죠. 첫눈에 디나를 보고 어, 반해서 그렇게 좋아하고, 여기 본문에 보니까 그 소녀를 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하니까 하고 예전에 뭐 그런 대사 있었죠. 음? 아, 그 예전에 그 아직도 생각납니다. 그 탤런트 최민수 씨가 널 내 여자로 만들고 싶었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열변을 토하시는 그 연기가 너무 강렬해가지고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어, 고현정 씨였던가요? 아무튼 막 붙잡고 막 했던 그게 생각이 납니다. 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요, 세상에 많은 노래들이, 사랑 노래들이 인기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랑을 노래해요. 그런데 무엇이 진정한 사랑인지에 대한 그런 깨달음은 적습니다. 그게 청춘이고 그렇게 사람이 자라나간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어, 사랑한다는 그 감정에 복받쳐서 그렇게 섣불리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세겜은 사랑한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냥 욕망일 뿐이에요. 그 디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본문에 보면 정말 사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정말. 그래서 그 아버지 하몰에게 부탁을 해서 아버지가 가서 좀 잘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하고, 또 본인도 직접 찾아와서 그 어, 디나의 오빠들에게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무엇을 원하든지 제가 다 할 겁니다. 많은 금액을 요구해도 제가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왕에 이렇게 된 거 당신들이랑 우리랑 서로 통혼하면서 한 민족이 되어 봅시다 라고 아주 거창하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첫 단추가 잘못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첫 단추 잘못 끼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저 이거 와이셔츠 제대로 잘 입고 있는 것 같죠? 잘못, 잘못 단추를 꿰잖아요? 그러면 옷을 다시 고쳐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늦었어요. 늦어서 전철 안에서 막 뛰어가고 있는데 한참 뛰다가 뭔가 이상한 걸 발견했습니다. 제가 단추를 잘못 깨가지고 이렇게 해서 잘못 옷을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뛰어가면서 이렇게 풀면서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옷을 다시 고쳐 입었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잠깐 스쳐 지나갔기 때문에 다들 잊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 음, 이, 어, 이 세겜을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일을 추진하고 있지만 잘못됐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제가 어, 사랑은 그러면 어떤 것인가? 사랑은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완벽한 사랑을 보여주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는 겸손하게 참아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해야 되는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사랑은 무엇인가 라는 것들을 생각하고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짧게 짧게 정의를 많이 했었는데, 어, 예전에 책을 읽다 보았더니 어, 어떤 자매가 그 형제에게 고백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랑은 가장 적은 수의 사람으로 행복해질 수 있는 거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막 그게 야, 이거 정말 오, 대단한 그런 건데 해서 그때는 그게 이렇게 아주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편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좀 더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요, 둘만으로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아요. 그래서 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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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서 그렇게 지내지 않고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하고 가족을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며 삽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사랑이 더 깊어지면 아가서에서 나오는 사랑은 내가 나에게 맞춰달라, 나에게 맞춰달라 이렇게 주장하는 사랑에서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원하는 것을 내가 알아내고 그걸 맞춰주기 원하는 사랑으로 성숙해져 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거에 비하면, 그런 거에 비해서 생각해 보면 저와 우리들은 아직도 좀 더 성숙해져야 되는 사랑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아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인 내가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셔서, 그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해야 되는 일들을 행하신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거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었냐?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셔야 하는 그 일이었습니다. 그걸 하신 거죠. 제가 이것을 깨달으면서 사랑에 대해서 다시 정의를 했습니다. 사랑은요, 해야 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를 책망도 하시는 것입니다. 징계가 없는 자는 사생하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나의 자녀처럼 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책망도 하고 이렇게 너희를 위하여 내가 훈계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욥도 고난을 당할 때에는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하는지 깨닫지 못했지만 그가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나고 나왔을 때는 아, 하나님이 여전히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여전히 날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할 일을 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이라면 해야 될 마땅한 일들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면 세겜은 사랑이라고 착각한 거예요. 여러분, 불같이 일어난 이런 감정은요, 이건 사랑이라고 볼 수 없어요. 자기가 사랑하는 대상이라면 좀 더 귀하게 대하고, 그리고 사랑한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어떻게 맺으시죠? 언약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어떻게 해요? 시인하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이십니다 하면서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사이, 사랑하는 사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귈 때 어떻게 하시죠? 그냥 얼굴 한 눈 백 번 마주쳤으니까 이제 결혼합시다. 이렇게 됩니까? 그렇지 않죠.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와 교제해 주세요. 하고 우리 결혼할까요? 하고 그리고 결혼하고 함께 살고 자녀도 낳고 함께 양육하는 것이죠. 여러분, 관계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런데 세겜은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어거지로 동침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는 감정에 충실하고 이 사랑 놓칠 것 같아서 사랑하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해줘야죠. 내가 함부로 해도 되는 존재를 사랑하면, 그러면서 함부로 대하면서 사랑한다고 하면, 가치 없게 대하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결혼하면 초장에 잡아야 된다고. 잡혀서 사십니까? 잡고 사십니까? 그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뭐 예를 들어서 초장에 남편을 휘어잡으셨던지 초장에 아내를 휘어잡아가지고 물 하면 막 아, 물 마시고 싶어서 이런 예를 들었습니다. <laughs> 막 갖다 주고 탁 하고 해가지고 종 부리듯이 부리면서 친구들한테 가서 아! 나는 아내를 아주 꽉 잡아 내 말 한마디면 찍소리도 못하고 아주 꼼짝 못하고 뭐 옆에서 오 뭐 대단하다고 이러고 있죠. 아내를 종처럼 부리는 자는요, 종이랑 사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랑 결혼하면 그 사람이 왕입니까? 종입니까? 종이죠. 그래서 성경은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아내를 존귀 여긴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아무렇게나 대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막 대하시고 우리를 막 굴리시고 우리를 비인격적으로 대하시고 우리를 폭압하시고 협박하시고 그러시는 분입니까? 그러지 않으세요.
그러지 않으십니다. 근데 우리는 아직 연약하고 죄된 습성들이 있어서 우리도 한때는 세겜처럼 사랑하니까 그냥 내가 감정이 이렇게 되고 내가 급하니까 무례히 행하고 법을 어기고 관계를 무시하고 상대방의 인격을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취하려고 하고 그러던 때가 있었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우리를 결코 행복하게 해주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세겜은 본인은 사랑이라고 하였지만 연연한다, 연연한다는 그 단어를 보았더니 집착하고 매달 집요하게 매달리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관계에도 중독이 있습니다. 관계에도 중독이 있어요. 사람 중독이 제일 무섭다고 해요. 내가 건전한 관계를 맺고 사랑을 하고 있는지 집착하고 매달려서 관계를 파탄 가운데로 끌어내리고 있는지를 잘 생각하시는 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막 이렇게 서로 집착하거나 그러고 있진 않죠? 그러시진 않으시죠? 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세겜은 사랑이라고 생각하였는데 하나님은 그건 사랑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도 사랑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사랑이 아니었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이 깨달아지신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가장 고상하시고 가장 품위 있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인격적이시고 부드럽고 따뜻하게 주와 선생님이 되셨지만 겸손하게 가장 낮은 하인이 하는 그 발 씻어주는 일을 하며 제자들을 섬겨주시고 해야 되는 일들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렇게 실천하며 그 사랑으로서 우리 삶을 아름답게 풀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집착으로 꼬여있는 부분들 그리스도를 본받음으로 사랑으로서 잘 풀어내셔서 우리 삶 가운데 사랑이 넘치시고 우리 성도님들 아름다운 분들이 이 자리에 모여 계시는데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며 또 아름답게 교제하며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